네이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1월 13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제가 네이버를 구독자분들과 6개월 전에 5월 22일 날 구독자분들과 매수할 때 이유가 있었어요. 그 이유로 매수를 해서 6월 24일 날 매도를 했었는데 매도도 이유가 분명했거든요. 그런 다음에 9월 1일 날 매수해서 요 근래 올라왔다 조정하고 올라갔다 조정하고 올라갔다가 조정하는 차트 흐름에서 오히려 좀 더 기분 좋게 기회를 엿보는 근거가 있다면 제 근거에 대해서 들어보고 싶으실 거예요. 요즘 네이버 주가가 올라갈 듯 말 듯 올라갈 듯 말 듯 하면서 안 올라가는데 다른 종목도 올라가는 거 많이 보이죠? 그러면 네이버를 쳐내고 옮겨가야 될까요? 그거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네이버로 생각보다 많은 수익을 낼 자신이 있는데 제 근거 한번 들어보시면서 시간 조금만 가져보면서 시간을 투자해 보실 분들 계십니까? 제가 뭐 하나만, 아니 세 가지만 좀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5월 22일 날과 6월 14일 날, 9월 1일 날 영상 세 개를 준비해 봤고 각자 한 10초씩만 한번 틀어봐 드릴 테니까 제가 포지션을 어떤 식으로 잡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5월 22일 날 영상을 가져와 봤는데 5개월 전이라 적혀있죠? 여기 25년도 5월 22일 날 제가 뭐라고 방송했나 한번 들어보세요. 이번 매수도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려고 오늘 방송 찍는 건데 제가 매수하면 주가가 올라갈 거라면 매수하고 매도했던 과거에 자, 여기까지 들려드려 볼게요. 우리 24년도에도 매매를 했어가지고 요때 영상도 있는데 굳이 오늘은 안 보여드리고 패스하고 5월 달에 매수하는 영상 보여드렸죠. 그로부터 주가가 어떻게 돼요? 진짜로 올라갔죠. 자, 문제는 이 파란색 선을 찍었을 때입니다. 6월 14일 날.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파란색 선을 찍었을 때 프로그램이 매수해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한번 이 부분 들어보세요. 좀 위험한 게 있죠. 오늘 프로그램이 네이버를 2,700억을 매도를 했어요. 한두 푼도 아니고 2,700억을 매도했는데 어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제 6월 23일 날 프로그램이 네이버를 1,700억을 매도했어요. 그러면 1,700억에다가 오늘 매도한 얼마였죠? 다시 한번 볼게요. 1,700억에다가 오늘 매도한 2,700억 더하면 4,400억을 외국인들이 프로그램들이 지금 가격대에서 매도하고 있는 거예요. 금액이 끔찍하죠? 그쵸? 근데도 불구하고 아직 물량은 남아있지만 위험한 금액이긴 해요. 주가가 기간까지도 매도하면 크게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슬슬 매도할 수도 있기 때문에 매도할 가능성이 더 커졌거든요. 매도 대응할 준비를 해서 이번에 이 파란색 선을 건드렸기 때문에 주가가 이번 혹시나 매도 대응 나가면 주가가 떨어져서 지지 자리가 나오면은 거기서부터 다시 올라가니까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세력들이 매도해서 대응 준비를 하고 그 다음날 우리가 매도를 했었는데 매도하면 제가 뭐라 그래요? 다시 매수할 자리가 나타난다 라고 예언을 했잖아요. 자, 우리가 매도했던 6월 14일로부터 시간이 지나서 9월이 됐어요. 9월. 그래서 제가 여기 2개월 전 영상이라 적혀 있는데 25년도 9월 1일 날 조회수 8,000에 나왔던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때 내용까지만 잠깐 듣고 오늘 내용 준비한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9월 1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여러분들 이슈는 다들 접하셨죠? 최근에 악재가 많은 네이버. 근데 오늘 캔들 정말 이쁘지 않나요? 오늘 캔들에서 세력들이 네이버를 엄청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지금 매수하고 있는 세력들이 갖고 있는 목적이 뭐냐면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벌겠다라는 거거든요. 오늘 들어오고 있는 세력들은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해서 돈을 얼마큼 벌려고 목표 주가가 얼마길래 지금 네이버를 매수하고 있나, 이거를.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9월 달에 세력버스가 뭐라 그래요? 차트 예쁘고 캔들 예쁘고 위치 예쁘고 누가 들어오고 있다? 세력이 매수해주고 있기 때문에 목표 주가에 대해서 목표 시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자. 이렇게 방송을 현실적으로 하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사랑까지는 아니어도 관심 한 번만 좋아요를 눌러주셔가지고 관심 한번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그래서 최근에 5월 22일 날 세력이 매수해서 매수를 했으며 6월 14일 날 단타 세력들이 팔아가지고 떨어진다에 베팅했으며 9월 1일 날 그 세력들이 다시 매수해줘서 올라간다고 보고 있는데 마음 같아서 과거에 찍었던 영상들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들려드리고 싶지만 1시간을 넘게 공부할 수는 없겠죠. 여러분들 편하시라고 제가 더 재밌는 내용 알려드릴게요. 그러면 네이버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고점을 구별하는 방법이 있어요. 뭐라고요? 프로그램이 매도를 많이 했고 파란선에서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우리가 뭘한다? 매도한다. 그래서 프로그램과 기관을 봤었는데 이번 고점에서도 프로그램과 기관이 많이 팔 때까지 올라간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지금 최근에 있죠. 최근에 저희가 매수한 때쯤부터 지금까지 기관이 300만 주를 매집해 놨어요. 이 물량은 파란색 선 부근에서 매도한다고 저희 채널에서 가설을 세워놓고 이 가격까지는 기관이 들고 갈 것이다 가설을 세워놓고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저희는 지금 기관들이 뜨문뜨문 팔고 있어가지고 단기 고점이 생겨서 파동이 나오고 있는 건 아는데 큰 물량이 남아있어요. 지금 네모친 데에서는 기관이 매수하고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 선으로 네모치는 데서는 기관이 매도하고 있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요렇게 차트 파동을 만드는 동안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매집하는 차트 박스권을 우상향 형태로 만드는 거예요. 우상향을 시킬 수밖에 없는 게 네이버를 나중에 많이 올릴 만한 재료가 뭐든지 있는데 문제는 물량이 많이 안 나와요. 증시가 올라가기도 했고 그리고 네이버에 대해서 좋은 소식도 나오고 실적도 꽤 괜찮았어요. 그런 재료들 때문에 주가를 떨어뜨리면서 매집하기가 물량을 털릴까봐 이렇게는 못해. 그래서 올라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어요. 이 매집이 언제 끝날까요? 거기서부터 열쇠가 있고 매집이 끝나고 나서 어떤 형태가 나올 거냐면 갑자기 기관이 매수를 엄청 많이 하고 외인, 프로그램 모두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이렇게 세력이라고 부르는 애들이 매수해 줄 겁니다. 위토가로 매수해서 급등이 나올 거고 요번에도 파란색 선까지 이런 식의 차트가 나올 거라고 저는 예측하고 있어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저를 믿을 수 있나요? 저를 믿지 마시고 네이버의 미래성을 믿으세요. 오늘 나온 뉴스 생각보다 많이 큰 겁니다. 네이버가 급등하기 위해서는 지난번에 올라갔던 재료인 S, T, O 토큰 증권 관련된 호재 나오는 것도 중요하고 업비트 자회사 편입 관련된 소식 나오는 것도 중요한데 네이버가 과거에는 네이버 웹툰 때문에 많이 올라갔던 거는 아실 거예요. 미국에 상장돼 있죠. 이번에 위너브라더스와 애니메이션 10편 공동 제작이 된다고 하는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디즈니 호재도 많이 나올 거고 우리나라 K 컨텐츠가 엄청나게 커질 거는 알고 계실 텐데 K 컨텐츠 대장주가 네이버가 되면서 올라가는 미래도 상상해 보세요. 그런 미래를 보면서 투자를 하면은 이런 작은 조정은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럼 본격적으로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 기관이 안 그래도 뭐 하고 있냐면 종목별 투자자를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여기 11월 6일 이후부터 11월 7일 이후부터는 기관이 다시 매수해주고 있는데 바닥을 찍어서 그래요. 지금 주가 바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바닥에서 누가 사주고 있습니까? 기관이 사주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상단 라인, 추세 상단 라인까지는 생각보다 쉽게 올라가고 여기서 선 하나 그어둘게요. 선을 하나 그어두면 상단 라인 때쯤에서 전고 저항을 받아서 조정을 했다가 올라가는 요런 차트가 머릿속에 그려지실 거예요. 그러면 올라가다가 조정하고 쌍바닥 나오고 급등이 나오는 요만큼의 시간이 지금 필요하다면 얼만큼이죠? 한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 달을 주면 네이버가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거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볼 거고, 여러분들 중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해 보세요. 네이버를 지난번에 매도를 했을 때 제가 매도하기 전날에 미리 알려드렸죠. 이렇게 되면 팝시다. 그리고 그 다음날 그게 진짜로 세력들이 여전히 이탈해서 매도 대처를 해나갈 수 있었어요. 나중에 매도할 때에도 저 혼자 매도할까요? 아니죠. 지난번처럼 영상을 미리 이런 경우가 되면 팔아야 된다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심지어 매도 당일날 팔아야 될 이유가 생겼어. 그러면 매도하자고 문자가 나가서 구독자분들과 타점을 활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오늘부터 구독해보세요. 타점 받을 수도 있거든요. 제가 전화번호를 여기 적어놓고 방송을 하는 이유기도 한데 제 번호는 010-4451-5019요. 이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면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가지고 네이버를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려볼 건데 얼마쯤이 될지는 오늘 미리 목표 주가 개념으로 하나 알려드리긴 할 건데 다짜고짜 목표 주가를 알려드리기보단 이 파란색 굵은 선을 건들고 떨어지는 케이스 하나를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그걸 통해서 이 지표를 통해서 매도하는 공식 하나만 잠시 설명드려서 이 다이아몬드 때 올라가는 걸 구별해서 저도 구독자분들과 매수를 해서 수익 중인데 이런 타점들에 대한 미래에 대한 내용도 짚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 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주가가 예시처럼 올라가려면 전고 저항을 이렇게 맞고 나서 이 파장, 그러니까 이번에 계단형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또 다시 계단형 상승이 나오는 거를 저는 예측하고 있어요. 네이버가 그냥 급등 나왔으면 최고죠. 급등 나오면 베스트긴 한데 뚜렷한 재료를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가요? 우리가 재료를 결정짓는 게 아니에요. 네이버가 원래 갖고 있는 재료들, 뭐든 주가가 수급이 반영되면서 올라가야지 그게 재료지. 우리가 앞으로 호재가 뭐가 있다, 12월 달에 미국이 금리 인하할 거다, 이런 건 재료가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이버가 앞으로 차트를 만들 때 이렇게 만든다는 가정을 해놓고 목표 주가를 한번 견지해 보면 어떨까요? 변수가 생기면 저항선에서 밀릴 수도 있죠. 누가 팔면 기관과 프로그램이 매도를 많이 하면 전고점에서 저항이 강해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야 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런 가격은 여러분들도 아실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세력의 목표선 요거를 활용해 보시려면 오늘 목표 주가를 얼마를 받아 적어 가시면 되냐면, 마우스로 오늘 캔들을 갖다 대 볼게요. 네모 박스 뜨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죠? 38만 4,900원이라고 적혀 있죠. 네이버는 자, 제가 선을 하나 그어드릴게요. 횡보선. 파란색 선 라인대가 있는 데까지 이렇게 계단형 상승하는 게 여러분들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이게 제 꿈입니다. 저는요, 네이버를 지금 제가 최근에 싸게 사기도 했지만 지금 팔려고 산 게 아니에요. 더 비싸게 팔려고 샀는데 그 매매가 끝날 때까지는 시간을 주고 이 친구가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기다려 보려고 합니다. 세력이 지금 팔고 있나요? 사고 있나요? 오늘 기관이 사고 있는데 굳이 제가 다른 종목이 올라간다 해서 뭐 단타하겠다고 네이버를 팔고 옮겨갈 이유를 못 찾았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제가 주식을 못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렇게 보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거를 참고하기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이런 38만원 가는 여정에서 고비를 넘길 수 있는지 못 넘기는지 요것만이라도 한번 지켜봐 주세요. 고비를 넘겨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면 저는 정말 행복할 것 같은데, 저랑 같이 수익 극대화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한번 한 달 정도 동안 저랑 같이 네이버 투자해 봅시다. 세력버스였고요. 내일 방송 보러 오실 수 있게 구독하시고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타점 나왔을 때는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